오늘은 하프라이프 시리즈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하프라이프 일 또는 블랙메사를 하면 되는데, 하프라이프 일 편을 하고 싶지 않다면 팬 리메이크 작품인 블랙메사로 대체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하프라이프 투, 하프라이프 투 에피소드 일, 이를 하고 하프라이프 알릭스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만 하면 끝이지만 하프라이프 시리즈는 외전 작품도 있으니까 외전 작품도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하프라이프 일 편의 외전 작품들은 어포징 포스, 블루 시프트, 디케이가 있는데 어포징 포스는 군인, 블루 시프트는 경비원, 디케이는 여자 과학자 시점으로 진행됩니다. 이 외전 작품들은 말 그대로 외전이기 때문에 시리즈 공식 설정에 포함되진 않지만 하프라이프 일 편을 재밌게 했다면 한 번쯤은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참고로 디케이는 플레이스테이션 투용으로 나온 거라 스팀에는 없지만 피씨 포팅 버전이 있어서 일 편만 있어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하프라이프 투의 외전 작품은 로스트 코스트가 있는데 이건 기술 시연용으로 나온 거라 스토리도 별거 없고 분량도 짧아요. 그래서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외전은 아니지만 하프라이프 소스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일 편을 이 편 엔진으로 이식한 작품인데 지금 하기에는 버그가 너무 많고 지금은 일 편을 대체할 수 있는 블랙메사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비추천합니다. 그래도 하프라이프 소스를 해보고 싶으시다면 버그픽스 모드를 설치하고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순서를 알았으니 이제 구매만 하면 되겠죠. 하프라이프는 알릭스를 제외하면 죄다 고전 게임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스팀에서 세일할 때 번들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블랙메사와 알릭스는 번들에 없지만 얘네들도 할인폭이 큰 편이니까 할인할 때 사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밸브에서 만든 포탈 시리즈도 하프라이프 시리즈 세계관과 접점이 좀 있어서 포탈 시리즈를 해보신 분들은 관련 내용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지금까지 김앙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